1대1 대결이었잖아. 너희들 너무 비겁한 거 아니야?
일단 이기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 <laughs>
맞아.
이건 반칙이라고. 그렇다면 나도 함께하겠어.
그만해, 태민아. 이건 나와 썬더토르의 싸움이야. 이 몸은 절대 저런 비겁한 녀석들에게 지지 않을 거라고! 아! 나와라, 썬더토르!
뭐지? 엄청난 에너지야! 저게 방어 모드의 블레이드라고!
저게 방어 모드의 블레이드라고?
스파클링 스나이퍼!
변환으로 슈퍼건 힘을 모아서 수없이 많은 꿈속에서 넘어지고 쓰러진다 해도 Go 슈퍼건 멈추지 않고 뜨거운 의지로 나갈 거야.
우와, 왕자가 이겼어!
두 명을 상대하다니! <laughs>
저 녀석 정말 엄청난 실력자였어.
도대체 어디서 나타난 녀석이지?
이제 좀 사과할 마음이 드십니까?